진정 직빵템! 완전 무자극이고 진짜 오직 진정입니다. 좁쌀 여드름이 되게 많이 없어진 것 같은 거예요. 진짜 역대급 아비브 할인이죠. 얼마 안 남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나이가 먹었는지 조금만 과음을 하거나 조금만 피곤해도 얼굴에 미친 듯이 열감이 오르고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피부 온도를 내리는 게 너무너무 오래 걸리고 진짜 외출 약속 다 취소하고 싶을 정도로 진짜 짜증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요즘에 이 제품들을 사용해줬더니 진정이 빠르게 잘 되더라고요. 바로 아비브의 어성초 라인. 진짜 피부 진정의 직방인 아이템들이죠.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서 이미 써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처음으로 아비브 제품을 사용을 했던 게 피부가 막 뒤집어져가지고 올리브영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저한테 이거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약간 제가 패키징이 되게 예쁘면 안에 성분을 잘 못 믿는 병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는 안 믿고 안 사고 또 다른 날 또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올리브영을 갔는데 이번에는 다른 알바생분이 이거를 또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속는 셈 치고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진정 케어로 괜히 유명한 게 아니더라고요. 저처럼 정말 예민하고 얇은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피부 진정을 위해서 되게 여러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성분이 깨끗한 제품으로 한두 개만 확실하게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아비브에서 너무너무 유명한 어성초 스파패드 카밍터치입니다. 이 제품은 일단 올리브영에서 패드 부문 일 위를 했던 제품이에요. 안에는 지리산 어성초 추출물이 사만 피피엠이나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성초 추출물이 되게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진정 효과에 더불어서 붉은기 케어가 되게 잘 됩니다. 피에이치 오 점 오로 약산성의 제품이에요. 저자극 테스트까지 전부 마쳤기 때문에 민감성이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들고 있는 패드 엄청 크지 않나요? 기존 제품은 이 정도의 크기예요. 이 제품은 이번에 한정으로 출시되는 대용량 기획 세트인데요. 기존 칠십오 매에서 백사십 매로 용량이 엄청 넉넉하게 늘어났고 기존 패드보다도 크기 자체가 십구 퍼센트 정도 더 커졌고요. 일단은 이 패드의 재질을 살펴보게 되면요. 한쪽 면은 거즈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한쪽 면은 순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원하는 대로 상황에 맞춰서 골라서 쓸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이 되게 저는 섬세하고 되게 좋더라고요. 우리가 각질 케어를 하고 싶은 날에는 거즈면으로 사용을 해주면 되고 반대편은 순면 시트이기 때문에 저처럼 피부가 좀 얇은 편이라서 매일매일 각질 관리가 필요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이 순면 패드로 진정, 보습 케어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저는 이 후면 플레인 패드를 사용해서 패드팩을 정말 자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까지 패드 보여준 적이 많이 없잖아요. 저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패드 제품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필링을 목적으로 나온 제품이 대다수이다 보니 성분 자체가 되게 자극적이기도 하고 이 패드의 재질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거칠어가지고 여러 번 닦아내면 닦아낼수록 진정이 되는 것보다는 홍조가 계속 배로 생기는 그런 느낌? 자극이 되게 배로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너무 부들부들하고요. 팩을 하고 나서 떼어내고 남은 걸로 이렇게 여러 번을 닦아도 피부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거는 제가 패드팩을 사용할 때 꼭 해주는 저만의 꿀팁인데요. 저는 순면 패드를 이용해서 팩으로 사용을 하다가 코 주변이라든지 턱, 얼굴 외곽같이 각질이 조금 두드러지는 부위들은 한 번씩 이렇게 닦아줘요. 그래서 진정 케어 플러스 고민되는 부분만 쏙쏙 골라서 이렇게 각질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패드가 양면인 게 진짜 진짜 간편하다니까요. 사용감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좋은 점은 일단은 과한 필링 성분이 없다는 거. 저처럼 되게 민감하고 얇은 피부는 데일리하게 이렇게 매일 각질 케어를 해버리면 오히려 더 자극적이고 막 피부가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아비브 패드는 일단 성분이 너무 깨끗해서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사용을 하기가 적합합니다. 완전 무자극이고 진짜 오직 진정입니다. 우리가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나면 얼굴에 막 홍조가 일어나서 안 가라앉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에도 이 제품을 사용해주면 진정이 되게 빨리 되고요. 아침에도 얼굴이 막 달아올라 있을 때 진짜 골치 아프잖아요. 그럴 때도 딱 오 분만 패드팩으로 사용을 해주면 금방 진정이 됩니다. 저는 요즘에 목 디스크 치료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주사를 맞고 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게 부작용이 주사를 맞을수록 피가, 혈류가 막 얼굴에 이렇게 돌아요. 그러면서 얼굴이 엄청 빨개지는 거예요. 너무 불편하고 진짜 짜증이 났는데 이 믿고 쓰는 아비브 패드를 얼굴에 올려놓고 그냥 티비 보고 이랬었거든요. 길게도 아니에요. 한 오 분 정도? 그렇게만 했는데도 되게 빨리 열감이 가라앉더라고요. 진짜 냉수 마찰로도 아무 소용이 없는 강력한 열감이었는데 되게 신기하죠. 사용 후의 느낌도 다른 패드들처럼 모공을 약간 막는 듯한 그런 느낌 없이 아주 산뜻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거는 또 저만의 꿀팁인데요. 저는 패드팩을 할 때 볼 양쪽에 이렇게 두 개, 이마에 한 개를 사용을 해줍니다. 특히나 볼 부분에 올릴 때는 이 콧볼 부분하고 팔자주름까지 한 번에 걸쳐가지고 올려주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코 밑에 있는 붉은기도 같이 진정이 되고 팔자주름에 메이크업이 절대 끼지 않아요. 사용 방법도 사실은 너무 간편하잖아요. 얇고 자꾸 달아오르는 그런 피부라면 습관적으로 사용을 해주세요.
패키징도 이렇게 예쁜데 안에 에센스 양이 진짜 얼마나 넉넉한지 제가 이거 새거 뜯을 때마다 조금씩 맨날 흘리거든요. 그랬는데도 제일 위에 있는 패드랑 제일 아래에 있는 패드랑 전혀 차이가 없을 정도로 진짜 촉촉합니다. 에센스가 이렇게 눈으로 찰랑찰랑 보일 정도로 진짜 넉넉해요. 자, 이어서 보여드릴 제품은 아비브의 어성초 에센스 카밍 펌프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성분이 정말 깨끗해요. 거기다가 지리산 어성초 추출물이 팔십 점 오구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트러블 케어 진정 효과에만 집중을 한 제품입니다. Non-comedogenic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대요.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도 트러블 고민이 가장 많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의 제형을 먼저 살펴보시게 되면 꾸덕하지도 물 같지도 않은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딱 한 번 펌핑하면 한 번 바를 양이 나오는데 발림성이 진짜 진짜 훌륭해서 흡수가 완전 빠르고 마무리감이 정말 산뜻해요. 이 제품이 무겁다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또한 되게 무향에 가까운 인위적인 화장품 냄새가 나지 않아서 좋았고요. 가벼워서 편안한 데다가 속수분도 촉촉하게 차오르는 느낌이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또 저는 아시겠지만 좁쌀 여드름이 은근히 자주 올라오는데요. 특히나 얼굴이 뒤집어질 때마다 좁쌀 여드름이 같이 확 올라오고 그게 되게 오랫동안 남아있어요. 근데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좁쌀 여드름이 되게 많이 없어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제가 찾아보니까 저 같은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 제품이 진정 케어뿐만 아니라 좁쌀 여드름에도 효과가 좋아서 되게 유명한 제품이었더라고요. 피부가 막 뒤집어질 때마다 전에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약간 이거저거 여러 제품을 발랐었는데 요즘에는 그럴 필요 없이 트러블, 진정 효과에 좋은 성분들로만 꽉꽉 차있는 이 에센스만 사용을 해줘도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자극이 전혀 없는 데다가 트러블에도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오랜 시간 장기간 사용을 해도 피부에 부담이 없고 피부 결도 매끄러워지는 느낌입니다. 저처럼 피부가 얇고 건조하면서 민감한 분들한테 효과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감은 유분기가 거의 남지 않고 수분감이 넉넉해서 수부지이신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저한테 꼭 필요한 성분들이 한 번에 싹 흡수는 되면서 속수분까지도 넉넉하게 채워주는 이런 마무리감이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저는 에센스가 이것보다 좀 무겁고 thick하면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좀 메이크업이 밀릴 것 같고 피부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부드럽게 밀착이 되면서 느껴지는 수분감이 딱 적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렇게 너무너무 훌륭한 아비브의 어성초 라인 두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앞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것처럼 기존 제품도 칠십오 매가 들어있어서 매일 양쪽 볼에 패드팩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한 달 하고도 일주일은 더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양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달에는 대용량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됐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패드의 크기도 훨씬 더 크잖아요. 거기다가 무려 백사십 매가 들어가 있어요. 이걸로 팩을 하면 거의 두 달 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양이라서 진짜 완전 대박인데 거기다가 삼십 퍼센트 세일까지 해요, 지금. 민감성이신 분들은 꼭꼭 쟁여두세요. 이거 사월달 한정이거든요. 빨리 쟁여두세요. 이 어성초 에센스 같은 경우에도 저는 기존에 이 용량 대비 가격이 되게 아쉬웠었는데 좁쌀에서 효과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이 제품을 계속 재구매를 하기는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도 어성초 에센스에다가 어성초 토너 삼십 밀리리터까지 이렇게 묶은 기획 세트가 사월달에 출시가 됐어요. 여러분 이런 쬐끄만 토너는 여행 갈 때 진짜 유용한 거 알죠? 여행 가서 피부 뒤집어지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이 제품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아비브가 이 정도로 할인을 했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역대급 아비브 할인이죠. 두 제품 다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꼭 꼭 쟁여두세요. 사월 한정이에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저도 이거 영상 기획하면서 올리브영에서 오늘드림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민감성 분들을 위한 진정 직빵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미 민감성이신 분들은 익히 알고 있는 제품들이었겠지만 저도 이번에 효과를 너무 확실하게 봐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안 써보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패키징이 예쁘면 성분은 못 믿는 병이 있다고. 병이 치료가 됐어요. 그래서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여러분만 빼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다들 아비브 아비브 하는지 써보시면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